안녕하세요. 만세력입니다. 오늘은 2022년 3월 15일입니다. 오늘의 탄생화는 당근, 꽃말은 죽음도 아깝지 않으리입니다. 오늘의 꽃은 양지꽃, 꽃말은 봄입니다. 3.15 의거 기념일. 1960년 이승만 자유당 정권의 3.15 부정선거에 반발하여 마산에서 일어난 대규모 시위로 4.19 혁명의 도화선이 된 사건입니다. 오늘은 봄 관련 속담입니다. 봄에 하루 놀면 겨울에 열흘 굶는다. 한 해 농사의 첫 시작인 봄철에 씨를 뿌릴 때에 게으름을 부리면 그만큼 농사가 안 되어 열흘을 굶는다는 뜻으로 봄철 농사가 매우 중요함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젊어서 노력하지 않으면 늙어서 고생한다는 뜻. 봄띠는 쌀비다. 봄철에 비가 자주 내리면 모내기에 도움이 되어 풍년이 든다는 뜻. 봄떡은 들어앉은 샌님도 먹는다. 먹을 것이 궁한 봄철에 점잔 빼고 들어앉은 샌님도 떡을 먹는 데에는 체면을 생각할 겨를이 없다는 뜻. 봄철에는 누구나 군것질이 반갑다. 봄에는 군뱅이도 석 자씩 뛴다. 봄철에는 농사일로 바빠서 게으른 사람도 바쁘게 움직이게 된다는 뜻. 봄날의 하루가 가을날 열흘 맞자 비. 봄날의 하루가 1년 농사를 결정한다. 봄철 농사가 매우 중요하다는 뜻. 한 해 농사를 시작하는 때인 봄날은 다른 계절 열흘과 맞먹을 정도로 중요한 시기라는 뜻. 오늘의 박보장기 5수 환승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